헤네스 m7 요거 튜닝을 해봤는데요. 튜닝한 내역은 일단은 다 기자재 다 드러내고 이제 변속기 따로 달고 RC용품으로 기본입니다. 모터는 기본이고요. 아직 튜닝 안 했어요. 튜닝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리포 배터리 14.4V 2개, 7.4V 2개 직렬로 연결해서 이거고, 이거는 RC 변속기 요만한 겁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손 댄 건 없어요. 뒤쪽은 뭐 이렇고, 일단 뚜껑 닫고. 조향은 어떻게 했느냐? 조향 해야 된다 이거. 조향은 어떻게 했느냐? 뭐 서보 2개 달았어요. 힘 좋은 거로 토크로 디지털 서보 2개 달고, 그 다음 수신기 조종기 비싼 거 고급 조종기 썼고요. 일단은 대충 급하게 만드는 바람에 이 선하고 뭐 이런 건 안 해놨어요. 그냥 배터리 꽂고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전원 꼽아서 놓고, 네, 오케이. 그러면 조향 작동되고 힘 좋죠? 그 다음에 찍찍 소리 나는 건 이건 디지털 서보라서 찍찍 소리 나는데, 뒤에는 아직까지 전원 연결 안 해가지고 따로 켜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안전매트 우리는 어른이들이라서 필요 없는데, 대충 이렇게 꼽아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트 순정이에요. 완전 변속기하고 그것만 바꿔놨는데 파워가 일단 전혀 조향이 떨림이 없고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고급은 이런 식으로요. 탁탁 안 꺾이고 부드럽게 꺾여요. 이제 최고 속도. 타이어는 지금 외판 타이어고요. 이게 최고 속도예요. 사람 안 타고 그냥 지금 타봤으니까 사람 타봐야지. 타세요. <laughs> 힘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성인 태우고. 잠깐만요. 원래 아령 놓고 했는데 마땅히 타실 분이 있어서 그냥 타면 돼요. 다리 올리고 그냥 앞에 올리고 그냥 앉으면 돼요.
어디 올려야 돼?
가보면서 타실 거예요. 핸들 잠깐만, 핸들 걸린다. 핸들 꼽자. 네, 다리 위에 올리면 돼요.
이렇게요?
네, 그렇게. 보통 이렇게 타더라고요.
아,
네. 우리는 타면은 몸무게가 지금 <laughs> 많이 나가기 때문에 타면 천지 내려앉는데 잘 잡아요? 네, 타보자. 엔진 작동해야 될 텐데. 움직이겠다.
아유, 안 된다. 지금 순정인데 모터 튜닝하면은 얘가 아마 더 속도가 파워가 더 좋아질 거예요. 예상 지금 배터리도 지금 용량 얼마 별로 안 좋은 거 사가지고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무지 잘 나가는데.
추진기 배터리 없다. 배터리 갈러 갑시다.